자, 도로공사 중인 현장에서 중앙선을 넘어서 어떻게 운전을 하는지 한번 지켜봅시다. 매드맥스 모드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현재 그 인천 남동공단의 첨단 산업단지 조성 현장이고요. 곧 한 이백 미터 앞에서 중앙차로가 변경됩니다. 계속 도로 공사 중이고요. 이 차로로 주행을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. 끝차선이 없어지고 급격하게 꺾입니다. 아, 너무 잘 하고 있습니다. 운전을 정말 잘합니다. 과속단속 카메라 오십 킬로미터짜리가 있고요. 아, 앞차가 있어서 그런지 매드맥스로 놓고 가더라도 과속은 염려 없이 잘 진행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